할렐루야. 11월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평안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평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샬롬이죠. 샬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샬롬은 그들의 인사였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참 전쟁이 많은 삶이었거든요. 우리가 고난의 시간들, 우리나라가 힘들고 어려운 때에 밥 못 먹고 살아서 그래서 우리나라가 인사할 때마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이렇게 인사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삶 속에는 참 전쟁의 고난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의 인사는 샬롬, 평강이었어요. 편안하냐, 평강하냐. 예수님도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제자들의 삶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2022년에 이제 11월이 시작되고 유종의 미를 생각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한 해 동안 돌아보면 전쟁 같은 삶을 살아왔지요. 1월부터 11월이 오기까지 시간도 참 빨리 지나간 것 같고요. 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우리의 삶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11월 한 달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평강 주옵소서, 샬롬의 한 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서를 함께 읽었습니다. 내일부터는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를 함께 읽을 텐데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성전도 짓고 성벽도 재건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이었지만 그들은 신앙의 삶에 중요한 것들을 우선순위에 두고 그것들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을 했습니다. 느헤미야부터 돌아온 바벨론 포로 귀환의 무리들은 그들의 삶에 이 성벽을 다시 한번 쌓는 일, 이것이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달려들어서 힘을 모았지요. 그렇지만 그 삶에도 많은 방해가 있었습니다. 성벽을 재건하는 것이 쉽지 않았던 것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방해했고 그 내면으로부터의 많은 두려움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들의 삶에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일은 지지부진, 또 많은 두려움 가운데 휩싸였습니다. 그렇지만 성경 가운데 보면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도하는 사람.
느헤미야의 1장부터 이 기도가 기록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느헤미야의 1장은 성벽이 다 무너지고 그 성벽이 불타고 회파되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곳에서부터 시작되지만 그렇지만 느헤미야의 기도가 그곳에 뿌려졌기 때문에 느헤미야서의 마지막은요, 성벽이 완성되는 일로 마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한 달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 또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새롭게 해야 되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 그 시작은 기도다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생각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1월 1일 매월의 시작에 이 기도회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위원장으로 또 기관장으로 또 기독 실업인으로서 함께 기도하자 기도하자 말씀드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한 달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께 달려있는 모든 일을 시작하는 거에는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일의 순서입니다. 날마다 이 순서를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가 이제 성벽을 재건하는 그 일을 시작했을 때 주변에 많은 이방인들이 방해했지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기도함으로 이 일을 시작하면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싸우시리라. 느헤미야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주관하시고 또 모든 일들을 경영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보호하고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싸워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성의 성도 여러분, 이 한 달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고난들을 만나고 인생의 많은 장벽들을 만날 때 왜 느헤미야만 방해가 있었겠어요? 우리도 얼마나 방해 많은 삶을 살아갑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 쉽게 되지 않지요. 영적인 방해로부터 사람의 방해까지 우리가 이 복음의 일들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사업에서도 나의 작은 계획에서도 얼마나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까? 내부로부터 외부로부터 모든 환경의 방해가 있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느헤미야의 기도를 마음 가운데 품고 함께 기도하며 이 한 달을 시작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싸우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오늘 말씀 가운데는 모든 대적들이 느헤미야를 방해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하니까 성벽을 중건하는 일에 있어서 절반은 일을 하고 절반은 무기를 차고 이제 그 성벽의 공사를 일하면서 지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기도하는 사람은 그 기도하는 일을 위해서 더 열심히 힘을 내는 사람입니다. 어제 오후에 교회에 있었는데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음 가운데 많은 고민을 가지고 물어보신 것 같아요. 사도행전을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내가 기도하고 믿기만 하면 우리 모든 가족이 구원을 받는가? 이것이 저에게 주신 질문이었어요. 나만 기도하면 우리 집이 구원받습니까? 이러한 질문이죠. 여기에는 우리가 두 가지의 생각들을 할 수 있는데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가 마음을 구원하고 기도가 가정을 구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기도만 하면 되는가? 여러분, 우리가 단지 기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요, 그 모든 삶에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헌신을 드리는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무디 목사님이 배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에 불이 났습니다. 사람들이 무디 목사님에게 능력이 있는 목사님인 걸 알고, 목사님, 불이 꺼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다급하게 이야기했겠죠. 무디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양동이를 가지고 오십시오. 우리가 물을 뿌려서 불을 끄고, 그리고 나는 물을 끼얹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이 무디 목사님의 이야기로 남아 있습니다. 앞에 불이 타고 있는데 그냥 기도만 하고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불을 끄면서 기도하는 것이 신앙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성벽을 재건할 때에도 그들에게 방해가 있었지만 이 방해에 적절하게 대응하고 또 그 방해를 방어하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하면서 사람의 힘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힘과 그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통로가 되어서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승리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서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위한 일에 여러분, 기도가 응답입니다. 그렇지만 기도하는 사람은 그 기도와 함께 성실함과 부지런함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그에게 아무런 말도 하지 아니하고 그냥 마음대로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성실함으로 자녀의 길을 인도하기 위해서 애쓸 수 있는 영적 부모가 되어야 되겠죠. 가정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은 더욱 그렇습니다. 기도만 하고 사업의 일을 돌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업이 그냥 내리막길로 쭉 내려갈 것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하지만 그 사업을 열정으로 돌보고 최선을 다해서 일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또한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힘써 싸우고 또 성실하게 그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이었고, 마지막으로 느헤미야는 자기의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이 일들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기가 이 일들을 컨트롤하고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의 결정권은 하나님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믿음의 고백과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달을 살아가면서 이 한 달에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결정하여 주옵소서. 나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시고 내가 어떠한 일을 행하든지 간에 하나님보다 앞서거나 하나님의 생각보다 먼저 결정하지 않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무너진 성벽이 다시금 재건되는 느헤미야의 놀라운 축복의 결과가 우리에게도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무너진 작은 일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기도와 성실함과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모든 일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무너진 일들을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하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한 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11월 한 달을 시작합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며 이제 2022년을 하나님 두 달 남기고 모든 일들을 돌아보고 마무리해야 될 그러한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살같이 빠른 시간 속에 이 11월 한 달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에 이루지 못한 것, 무너진 것, 세워야 할 것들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중단된 모든 것에 하나님 먼저는 기도로, 무너진 모든 것에 다시 한번 기도로, 세워야 할 모든 것들에 다시 한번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도하는 사람은 성실하게 움직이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와 함께 우리의 깊은 헌신이 그 삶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삶, 믿음의 삶이 나의 힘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고 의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11월의 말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모든 무너진 것, 세워야 할 것, 황폐화된 것들을 다시 새롭게 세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는 모든 입술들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위원회와 또 기관과 우리 믿음의 사업장들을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부족한 종 아무것도 없사오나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할 때에 민수기를 통하여서 약속하신 것처럼 내가 그들을 나의 이름으로 축복하리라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위원회와 모든 기관과 모든 사업장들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이 어려운 때를 다시 한번 극복하며 의지하며 성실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있게 역사해 주시고 가정과 특별히 자녀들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간절한 마음의 소원들 이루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우리 모든 성도들 지켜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여 간절히 원하옵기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아픈 모든 자리 병상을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